요즘 마음이 예민해지고 사소한 일에도 쉽게 흔들리진 않나요? 나이가 들수록 예민해지는 마음, 그게 꼭 약점만은 아니라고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 마음에는 늘 불안과 걱정이 찾아옵니다. 아직 오지 않은 미래, 이미 지나가 버린 과거, 그리고 타인의 시선과 기대까지, 이런 것들이 쌓여서 내 마음을 무겁게 만들죠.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말라. 오직 현재의 순간만이 내 것이다. 이 말씀처럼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연습이 정말 중요합니다. 예민한 사람은 남의 말 한마디, 표정 하나에도 마음이 쉽게 흔들릴 수 있어요. 부처님께서는 남이 나를 어떻게 보든 내 본성은 항상 고요하다고 하셨습니다. 남의 반응에 너무 휘둘리지 말고 내 마음을 따뜻하게 바라봐 주세요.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죠. 행복은 멀리 있지 않고 내 마음 안에 있다. 내가 나를 인정하고 스스로를 다독이는 것, 그것이 진짜 평온의 시작입니다. 오늘 하루도 스스로를 자책하거나 괜히 마음이 힘드셨나요? 그럴 때는 잠시 멈춰서 내 마음을 조용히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 지금 이 순간 나는 괜찮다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. 이 또한 지나가리라. 지금의 힘듦도 언젠가는 반드시 지나갑니다. 오늘 하루도 애쓴 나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. 충분히 소중하고 평온할 자격 있습니다. 부처님의 따뜻한 말씀처럼 오늘도 내 마음의 평화를 선물해 보세요.